네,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한번 살펴본다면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땅에는 참 지혜자가 없다는 말인 것이죠. 그런데 야고보가 가만히 보니까 이 땅에 자기가 지혜로운 자다, 총명한 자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자들이 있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는 겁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러면서 만약 지혜가 있는 자라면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지 못한다면 그는 스스로 아무리 자기는 지혜 있는 자라고 말한다 해도 그는 지혜 있는 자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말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되겠죠. 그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선행을 하고 하나님이 보실 때 온유하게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부인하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행할 자가 이 땅에 있습니까? 없는 것입니다. 만약 있다면 그가 바로 의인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행하는 자가 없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보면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랬습니다.
이렇게 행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이시지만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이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여기서 그는 예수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착한 행실과 지혜의 온유함으로 인해서 불의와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와 사망 아래 있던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읽고 우리 착한 일을 합시다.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합시다. 이런 쪽으로 나가면 곤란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렇게 살지 못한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혹 믿지 않으신 분들은 이 시간에 우리 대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꼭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예수님을 믿지 않으신다면 스스로 지혜롭게 살았다 할지 모르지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반드시 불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꼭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으시고 그 영혼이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지시는 그런 은혜를 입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은 이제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것을 기억하자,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전에야 우리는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었습니다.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우리는 살았어요. 에베소 이 장 삼 절이 그것을 증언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참 어리석고 미련한 삶을 살던, 진노 아래 있었던 우리들이었다는 겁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는데요. 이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을 품고 그 마음으로 생각하고 말하며 살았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삶을 보고 땅 위의 삶이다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삶을 보고 정욕적인 삶이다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사는 삶을 보고 귀신적인 삶이다 그러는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 보이는 것 따라 살고 정욕을 따라 살고 귀신을 쫓아 산 열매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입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시기와 다툼뿐이요 혼란과 모든 악한 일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봐야 돼요. 모든 악한 일, 모든 악한 일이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또 모든 악한 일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살인하는 거, 도둑질하는 거, 남 미워하는 거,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된 거지만은 여기 모든 악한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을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기 전에는 내 맘대로 살았잖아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악한 거예요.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거, 그게 죄예요. 내 고집 따라 하는 거, 그게 죄예요. 우리 다 내 고집 따라 내 원하는 대로 살았잖아요. 그걸 보고 모든 악한 일을 행하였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래 진노의 자녀였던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 믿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누구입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행과 지혜의 온유하심의 결정체인 십자가로 인하여 새롭게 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십칠 절에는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칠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여기 내용들을 보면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뭐가 떠올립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떠오르죠. 이 구절은 성령의 열매와 같은 의미로 쓰여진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하면서 열거한 것과 성령의 열매 하고 열거한 것은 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있는 그거예요. 그 사랑이 어떨 때는 성결로 나타나고 화평으로 나타나고 관용으로 나타나고 양순으로 나타나고 긍휼로 나타나고 선한 열매 가득함으로 나타나고 편견 없는 걸로 나타나고 거짓 없는 걸로 나타나고 사랑, 그 다음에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뭐냐? 사랑인 겁니다. 사랑. 성령의 열매는 뭐냐? 사랑인 겁니다. 사랑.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그러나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있죠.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오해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말 그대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는 그랬잖아요. 성령의 열매는 우리들의 열매가 아니란 말이에요. 개똥의 열매가 아니고 성령의 열매예요. 개똥의 열매 그러면 개똥이가 열심히 살아서 맺은 열매예요. 그러나 성령 열매는 성령님께서 맺혀준 열매를 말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하면, 아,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야. 우리 성령의 열매를 맺힙시다 이런단 말이에요. 아니, 성령의 열매인데, 성령이 <laughs> 맺혀주는 열매인데 우리 성령의 열매를 맺힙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히면 내 열매지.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이 맺혀주는 열매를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신앙생활이 아주 힘들어지는 거예요. 쓸데없이 뭘로 말미암아. 진리를 알면 자유한데 진리를 모르니까 자유하지 않게 된 겁니다. 성령의 열매라는 말씀을 받으면. 성령의 열매를 내가 맺으려고 하면 그거 자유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합니까? 성령의 열매에서 나오는 사랑, 성령이 맺혀주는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 여러분들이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짐이 되는 겁니다. 아, 성령의 열매를 맺혀야 되는데. 특별히 가을쯤 돼서 제일 많이 하는 설교 중에 하나가 뭐예요? 성령의 열매를 맺혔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혔는지 돌아봅시다. 성령의 열매 맺힌 거, 못 맺힌 거 회개합시다. 이제부터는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마음을 결단하고 돌아오는 새해에는 성령의 열매를 맺히며 살아야지 하고서 결단하면서 도와달라고 또 기도합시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만 있어봐. 이게 성령이 맺힌 게 없잖아. 성령 열매 맺힌 게. 참 회개하다가 그래 이제부터는 좀 새해에 대해서는 새로운 마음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히는 삶을 살아야지. 아주 하나의 삶의 모토로 삼고 성령의 열매를 맺히기 원하오니 도와달라고 또 막 기도합니다. 그래요. 성령의 열매 맺히려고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려면 난 뭘 하면 돼요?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히려고 안 하면 돼. 그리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님께 순종하고 살면 돼요, 그냥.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를 맺히려고 하는 자에게 맺히는 게 아니라 나는 성령의 열매를 맺힐 수 없습니다. 인정하고, 그러나 성령의 열매를 맺혀주시려고 내 안에 오신 성령님과 늘 교통 속에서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다 보면, 이렇게 보면 성령 열매가 맺혔어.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절대로 이 성령의 열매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노력해서 맺는 열매가 아닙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믿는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면 그것이 곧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사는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좀 전에 말했죠. 이거 이거 이것이다. 그러니까 또 이제 우리는 마귀적이요 정욕적이요 이 세상 지혜로 살지 말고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삽시다. 그러면서 또 그냥 그렇게 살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위로부터 사는 지혜로 사는 게 뭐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 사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것이 되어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이러한 삶에 그냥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아 행할 때 비로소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의 성결과 화평과 관용과 양순과 긍휼과 선한 열매와 편견과 거짓이 없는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역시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라. 성령을 쫓아 살아라. 그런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이 죄덩어리에 불과한 우리를, 그러니까 성령 인도함 받으면 첫 번째는 뭐가 깨달아져요? 나는 죄덩어리에 불과한 존재였다. 흙의 먼지에 불과한 존재였다. 이것을 먼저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 우리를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여서 그 아들까지 내어주시고 그 아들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가 사는 것을 보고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 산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인도함 따라 사는 것은 이렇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하게 되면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외모를 보고 차별하지 않죠. 형제를 향하여 저주하는 말을 하지 않죠. 그러므로 성령을 쫓아 행할 때 비로소 우리는 시기와 다툼이 아니라 이미 예수 믿고 화평케 된 자로서 화평하게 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같이 형제의 연약함을 담당해 주는 겁니다. 이게 화평케 하는 거예요. 형제의 연약함을 품어주는 겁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혹 그가 아직 복음을 모르는 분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그게 화평케 된 자로서 화평하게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십팔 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자, 여기서 의의 열매가 나오는데요. 의의 열매는 무엇일까? 의가 무엇입니까? 죄 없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죄 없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에서 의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불의한 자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의가 될 수 있습니까? 죄 없는 의로우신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였어요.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구주의 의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는 거예요. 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의의 열매란 형제들이 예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열매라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런 열매를 맺는다고요? 화평의 씨를 심으면.
화평의 씨를 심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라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형제를 섬기는 것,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화평의 씨를 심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화평의 씨를 심을 때 그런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셔서 믿는 자들은 더 이 죄덩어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그래서 찬양하는, 자랑하는 그런 자가 되도록 역사하는 것이고, 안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을 쫓아 복음을 증거할 때 그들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사 그들이 정말 내가 주인 되어 산 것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멀어진 영혼들이 이렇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하는 그런 열매를 우리가 화평의 씨를 심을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을 품어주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러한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까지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은혜와 사랑으로 형제들을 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